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삼성에서는 갤럭시의 성능과 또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서 소프트웨어적으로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며칠 전에 소개해드린 굿락이란 것이 있는데요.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인터페이스를 바꾸면서 효과적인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었죠. 얼마 전에는 삼성이 갤럭시를 최적화하고 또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갤럭시 랩스라는 앱을 통해서입니다. 갤럭시 랩스는 총 4가지의 유용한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파일 복구와 배터리 관리, 또 성능 향상까지 도움이 되는 기능들이니까요. 꼭 한 번씩 써보세요. 먼저 지원되는 기종 이야기부터 해드리면, 갤럭시 랩스는 현재 정식 지원이 되는 기종이 있고 또 정식 지원은 아니지만 앱을 설치하면 작동이 가능한 기종이 있는데요. 우선 제가 확인한 정식 지원 기종은 갤럭시 S20, 갤럭시 Z 플립, 갤럭시 폴드, 노트 10, 갤럭시 S10, 갤럭시 S9, 탭 S6입니다. 그 밖에도 안드로이드 9.0 파이 버전 이상을 쓰고 있는 갤럭시면 대부분 작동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 정식으로 지원이 되는 기종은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갤럭시 스토어에서 간단하게 설치하시면 되고요. 정식 지원이 아닌 기종은 이 밑에 더보기란에 설치 파일 주소를 걸어뒀으니까요. 눌러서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정식 지원 기종이 아닌 만큼 기종마다 안 되는 기능이 있을 수 있다는 점, 또 링크 주소는 정식 스토어가 아니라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갤럭시 스토어로 들어갈게요. 플레이 스토어가 아니라 갤럭시 스토어입니다. 갤럭시 랩스라고 영문으로 검색해서 설치해 주세요. 예, 설치 다 되셨으면 들어가 주시고요. 다음, 다음, 네, 다음, 다음이요. 갤럭시 랩스 Agent를 설치하라고 나오죠? 네, 설치해 주세요. 네, 이제 갤럭시 랩스의 메인 화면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는 4가지 앱을 모두 설치할 거예요. 먼저 파일 가디언을 설치하겠습니다. 삭제된 데이터를 복구해준다고 써있네요. 눌러서 설치해주세요. 네, 뒤로 가기 3번 눌러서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시고요. 다시 한번 파일 가디언을 눌러주세요. 네, 권한 허용해 주시고요. 네, 됐습니다. 이게 메인 화면인데 아직은 별 특이한 게 없죠. 이제 파일을 하나 아무거나 지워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을 하나 찍고요. 네, 바로 한번 삭제해 볼게요. 네, 삭제됐죠? 네, 다시 파일 가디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 메뉴에 삭제된 파일이 보이죠? 이 삭제된 파일을 눌러서 확인을 하고 또 복원까지 할 수 있습니다.
다시 갤러리로 가보니까 사진이 살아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부터는 삭제한 파일들을 전부 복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최근 삭제한 파일들은 여기서 볼 수 있고요. 삭제된 파일들의 종류별로 열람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 내장 메모리나 SD카드에서 삭제한 파일도 각각 볼 수 있고요. 근데 이 파일 가디언의 작동 방식은 파일을 삭제하면 파일 가디언에 보관을 했다가 다시 복구를 해주는 방식이더라고요. PC의 휴지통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몇 가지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 위에 점 3개 눌러서 설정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자동 삭제 설정은요. 삭제한 파일을 이 파일 가디언에 얼마 동안 보관할 건지 그 기간을 결정하는 겁니다. 취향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일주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일주일 뒤엔 자동으로 지워진다는 소리겠죠. 여기 파일 종류 필터란 곳에서는 어떤 파일들을 복원 가능하게 할 건지 정할 수 있고요. 이 폴더 필터라는 곳에서는 특정 폴더를 지정해서 그 폴더에서 삭제되는 파일들만을 복원할 수 있게끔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그 밑에 여기 알림 설정만 남았는데요. 한번 상단 알림창을 내려보세요. 파일 가디언이 파일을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떠있죠. 이거 없애시려면요. 알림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여기 모니터링 알림을 꺼주시면 됩니다. 알림 사라졌죠? 네, 다시 갤럭시 랩스로 돌아오세요. 이번에는 배터리 tracker를 설치하겠습니다. 자세한 배터리 사용 정보를 보여준다고 하네요. 네, 설치가 다 되셨으면 다시 갤럭시 랩스 화면에서 배터리 tracker로 들어가 보세요. 네, 여기 먼저 그래프가 하나 보이는데요. 24시간 단위로 화면이 켜진 시간을 파란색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고요. 충전을 언제 얼마만큼 했는지도 같이 보여주고 있죠. 배터리 잔량 그래프도 이 위쪽에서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앱별로 얼마만큼 배터리를 썼는지 확인하거나 또 앱별로 사용 시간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클릭하면 그 시간대에 사용했던 앱들도 볼 수 있고요. 설정에서 시간 구간을 선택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밑에 하단 탭에서는 일주일 단위로 기록을 볼 수도 있네요. 이 배터리 tracker를 이용하면 본인도 모르는 자신의 폰 습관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는 앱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유용하게 써보세요. 다시 갤럭시 랩스로 돌아오셔서 이번에는 배터리 가디언을 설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배터리 상태를 확인하고 최적화를 해주는 기능인데요. 여기 점 3개를 누르셔서 자동 최적화 기능을 사용하시거나 절전 앱으로 들어가셔서 백그라운드에서 실행하고 싶지 않은 앱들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또 최적화하지 않은 앱에 들어가셔서 최적화를 하기 싫은 앱을 고를 수도 있습니다. 배터리 관리에 꼭 필요한 기능들이네요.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앱 부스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게 스마트폰 성능 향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만큼 오늘의 핵심 기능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설치가 다 됐으면 들어가 주세요. 15%까지 성능 최적화를 한다고 설명하고 있죠. 최적화에 걸리는 시간도 안내해주고 있고요. 지난 한 달 동안 사용한 앱들만을 최적화할 건지 설정할 수도 있네요. 이 최적화는 스마트폰의 업그레이드 직후에 효과를 가장 잘 볼 수 있고 또 일주일에 한 번씩 최적화를 권장한다는 설명도 덧붙이고 있습니다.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최적화 버튼을 누르시기만 하면 돼요. 시간은 좀 걸리는 것 같네요. 근데 삼성 어디에서도 이 최적화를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밝힌 곳이 없어서 정확하게 어떤 원리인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다만 이 컴파일 방식을 ART 방식으로 돌려놓는 게 아닌가 하는 추측만 있을 뿐입니다. 기기에 따라서 또 기기 관리 상태에 따라서 빨라지는 정도는 조금씩 다르겠지만 속도 향상을 체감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꼭 한번 설치해서 이용해보세요. 주기적으로 이 앱 부스터를 사용하면 쾌적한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오늘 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거잔 비노트, 비노트였습니다.